먹으러
아보.
우리가 어디에 있죠?
장수왕족발. 언제부터 족발집 하셨어요?
네, 저희 족발집 한 지는 한 20년 됐어요.
추천 메뉴는 뭐인가요?
추천 메뉴는 이 족발하고 보쌈하고 매운 족발도 있고요. 저희는 직접 매일 국내산으로 이렇게 삶습니다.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나요?
그냥 쌈장이나 새우젓 찍어 먹어도 되고요. 야채 넣고 싸 먹고 이렇게 족발에다가 쟁반국수를 이렇게 조금씩 얹어서
아, 저거 하는데.
아, 저거 우리가 옛날에 야식 때 먹었는데.
하고, 예, 얹어서 이렇게 싹 이렇게 해서요.
음.
더 맛있어요.
나 근데 저거 매워가지고 못 먹어.
이건 안 매워.
달콤하고 짠 게 동시에.
제가 이렇게 장수 왕족발을 저희 남편과 지금 한 20년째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국내산 족발로 매일 삶고 있으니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홀에서 영업을 하지 않고 배달만 하고 있거든요. 저희 장수 왕족발 많이 많이 배달해 주시고 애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음.
요즘에
이건 제 누나 말하지 마. 왜 내가 넌센스 말해줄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어, 그래, 그래.
물이 야, 물 좀 줘.
차를 발로 차면, 차를 발로 차면.
응? 차를 발로 차면?
아니, 빨리 물 내놔봐, 저기.
그게 뭐지?
네.
그거 모르겠는데?
쳐보지 마세요.
어.
정답 알려달라고 해서 알려줄게요.